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특별히 남자와 여자를 만드실 때는 천지를 창조하시는 동물들 또 짐승들을 창조하신 것과는 다른 모습으로, 또 특별히 여자를 창조하실 때는 다른 모습으로 만드셨습니다. 아담은 사람의 이름이 아닙니다. 아담은 히브리어로 사람과 남자를 동시에 뜻하는 일반 명사입니다. 영어의 맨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땅을 뜻하는 히브리어의 아다마에서 온 단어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할 때 그 사람을 맨으로 표현합니다. 여기선 남자라 쓰고 있지 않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남자를 지칭하는 맨은 여자와 비교할 때 남자라고 하지만 사람을 대표할 때도 동일한 단어 맨을 사용합니다. 또한 여자라는 뜻은 남자에게서 나온 자라는 의미에서 나온 명칭임을 성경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그래서 여자라는 그 의미는 남자에게서 취하였다라는 의미로 명칭을 세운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남자는 사람이라는 말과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고 여자는 여자라 지칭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그의 이름이 되었다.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하나님께서 공중의 새와 땅의 모든 짐승들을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땅과 하늘에 마땅히 있어야 할 짐승들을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온전히 다 창조하셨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꾸민다고 할 때는 그 집에 필요한 것들을 각각 그 종류대로 다 집의 살림을 마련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구상할 것이고 무엇이 집에 필요한지를 다 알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종류대로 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생물을 창조하실 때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세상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 온전하게 다 담으셨다라는 의미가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 종류의 다양성은 만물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이 그 종류의 다양한 특징 속에 다 담으셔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달라요. 다르다라는 것은 그 다름 속에 왜 그 다른 것을 그렇게 창조하셨는지 그 의미가 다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창조하신 그 분을 그 다양한 피조물 속에서 우리는 다 발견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심을 우리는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하나의 그 다양함을 발견할 때마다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셀 수 없이 많은 다양한 생물들을 하나님께서는 아담 앞에 이끌고 가서 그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이름을 지으라고 일을 시키신 것이 아니라 그 생물들을 무엇으로 무엇이라 부르는가를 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 앞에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들을 쓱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아담은 그 피조물들을 보면서 어? 그렇구나 하면서 그냥 보고 지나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하나를 의미 있게 보았고 그 다음에 그 의미 있는 특징을 따라서 이름을 주었어요. 그러면 그 특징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 특징을 볼 때마다 그게 아담에게는 굉장히 관심이 있었고 흥미가 있었고 놀라움이 되었습니다. 아담은 각각의 생물들을 하나씩 바라보면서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영광을 느끼고 감격하며 그 이름들을 지었을 것입니다. 이 일은 하루아침에 끝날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휙 지나가서 하나씩 하나씩 무조건 그냥 number one, number two에서 이름을 지은 것이 아니에요. 그 이름을 짓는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을 감격해하고 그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는 것이 에덴 동산에서 그가 사람으로 창조되어서 시작한 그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아담이 하나님을 알아갔을까요? 아담도 처음 지음받은 됐는데 어떻게 아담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이해하기 시작했을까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생물들을 바라보면서 야, 이런 아름다움과 이런 멋지고 이런 다양함 속에서 야, 하나님이 이렇게 멋지신 분이시구나. 야, 하나님이 참 기가 막히시네. 그래서 그 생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감격해하고 기뻐하고 새와 짐승들, 물고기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일단 땅에 있는 것들, 새와 짐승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그에게 보내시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볼 때마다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그 세밀하심을 그것을 통해서 보았어요. 아담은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직관과 명철과 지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발견할 때마다 오는 그 감격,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수준 속에서 뭐 하나 감격할 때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예를 들어서 나는 미술을 잘 모르는데 미술을 아는 사람은 미술 그려놓은 뭐 짝대기 뭐, 뭐 슥슥 그어놓은 것을 가지고도 뭐 그 사람 대단하다고 막 하고 위대하다고 칭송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창조적인 지혜와 직관과 명철을 가지고 있는 아담이 그 생명체를, 생물을 볼 때마다 감격할 수 있는 그것. 그것은 얼마나 날마다 그에게 즐거움이었고 기쁨이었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또 은혜가 되었겠습니까? 이것이 에덴 동산에서 예, 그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는 어, 모습이었고 그가 사람으로 창조되어 시작한 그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삶이 그런 것이에요. 지루할 날이 있겠습니까? 그 하루아침에 될 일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하나님이 그걸 매일 뭐 수백 마리씩 보낸 것이 수백 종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해도 그 하나를 바라보면서 감격했었던 그 모습으로 매일매일 그 다양한 새로움을 느끼게 하셨다면 그 날이 얼마나 아담에게는 즐거움이 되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상상이 들더라고요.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즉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생물에 각각 그 이름을 지어서 그 모든 생물들이 각각의 서로 다른 의미가 있는 존재들이 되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모든 생물들의 이름이 다 다르다는 것은 그 생물 하나하나가 서로 같지 않은 독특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공중에 나는 생물은 다 새라고 부르고 땅에서 사는 생물은 다 짐승이라 부를 수 있지만 단순히 날개를 가졌고 또 다리를 가졌고 눈과 귀가 있다는 특징으로는 전혀 다름을 구분할 수 없는데 아담은 그 특징들을 정확하게 찾아내어 그것으로 모든 생물의 이름을 지어줄 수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그냥 다 보면 똑같잖아요. 짐승들 하면 다 짐승이잖아요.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그 짐승들 속에서의 그 다양함을 하나하나 캐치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 하나하나의 존재의 의미가 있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든 하나하나를 의미 있게 창조하신 것을 아담이 발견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 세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꼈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 하나님이 이 땅에 삶의 목적과 이유가 사람에게도 있지만 모든 짐승 속에서도 담아 놓으신 것들을 아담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들을 무엇에 담은 거예요? 이름에 담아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의미 있는 존재를 존재가 이 땅에서 존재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아담에게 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아담은 비슷해 보이는 만물 속에서 그 다양성의 특징들을 찾아낼 수 있는 뛰어난 직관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 특징들을 따라서 이름을 지을 수 있었던 창조적 지혜와 명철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짐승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을 창조하신 그 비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 즉 아담에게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실 때 다스려야 할 모든 생물들을 전부 파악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도 함께 주셔서 그 하나하나의 생물들을 의미 있게 대하며 다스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냥 모든 동물 속에 그냥 그렇게 포함해서 살게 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들 중에 하나의 존재로 동물처럼 아담이 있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름을 지을 수 있다라는 것은 그러한 모든 동물들을 파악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의미 있는 규제로 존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셔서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셨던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은 모든 짐승들에게도 다 주었는데 그에 더불어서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축복을 더하신 것입니다. 그것들을 그 이름을 지으면서 모든 것들을 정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때까지 여자는 없었습니다. 그는 그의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지혜와 명철이 있었고 그는 외로울 틈도 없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을 감격하며 사는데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아담에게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라고 하나님은 표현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을 바라보시면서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 하실 때 어떠한 이유 때문에 좋지 아니하신 것인지 정확한 이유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 아담의 부족함, 즉 열등함이 있어서 어떤 면의 부족함이 이유가 되어서 아담의 부족을 채우기 위한 돕는 자로 여자를 창조하셨다면 아담에게서 나온 자가 아닌 다른 특별한 존재를 아담에게 보내셨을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아담에게서 나온 자가 되게 하셔서 아담에게 보내셨습니다. 이것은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는 이유가 아담의 능력의 부족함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어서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부족한 자를 하나 더 만든다고 해서 그러면 채워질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혼자가 아니라 둘이 되게 하실 때 다른 모든 피조물들을 만들 때는 다 흙에서 따로 만드셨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유가 있으십니다. 아담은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지을 수 있었던 그 지혜와 명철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를 자신의 몸에서 나온 자라는 의미에서 여자라 칭하였습니다. 모든 생물들의 이름을 지을 때는 그 명확한 그 특징을 볼 수 있는 직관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특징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것에 맞는 이름을 지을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딱 자기 앞에 두었을 때는 그 여자의 정확한 특징을 파악해서 여자라 칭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기 몸에서 나온 자라는 여자로 칭할 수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자기에게 자기 몸에서 나오게 하셔서 자기에게 오게 하셨는지에 대한 이유를 정확하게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이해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여자예요. 왜 다른 어떤 흙에서 다른 피조물 중에 하나로 하지 않고 분명히 돕는 배필이라고 말하시면서도 왜 내 몸에서 나오게 하신 자가 되게 하셨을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담이 그를 남자, 즉 사람에게서 취하였다는 것을 특징으로 하여서 그렇게 여자라 칭하였다는 것은 여자라는 특징 중에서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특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자라는 특징은 어떤 다른 피조물과 다르게 남자에게서 취하였다. 그것이 여자의 중요한 특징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자는 부족한 남자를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심 속에서 만들어 놓으셨던 사람, 즉 아담을 둘로 나누어서 서로 함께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자, 이러므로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러므로라는 그 말 앞에 쓰는 말이 바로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이러므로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본래 창조하신 사람의 온전함을 둘이 합하여 이룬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아담을 흙으로 만드셨던 것처럼 또 다른 흙을 사용하셔서 하나를 더 만드사 둘이 되게 하지 않으시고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사 여자를 만드시고 아담의 갈비뼈가 빠져나간 부분에는 단지 새 살로 그냥 채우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부족한 부분을 그대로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드신 여자를 아담과 함께하사 둘이 합하여서 비로소 온전한 한 몸이 다시 되게 하셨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때부터 사람이란 뜻으로 썼던 남자라는 명칭은 남자와 여자를 구분짓는 이름이 되었고 그 남자와 여자를 합하여 사람이라는 의미가 생겼습니다. 온전한 둘이 더해서 둘의 시너지 효과를 얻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헬퍼 하나를 더 두어서 일들을 두 몫의 일들을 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한 사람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든 지혜와 명철, 하나님의 이미지를 담아 놓으시고 창조하셨어요. 아담은 부족한 자가 아니에요. 아담은 하나님을 거룩하고 가장 온전한 모든 짐승들과 구분하여 사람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자로 처음부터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 사람을 의도적으로 부족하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갈빗대를 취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둘로 만드셔서 그 둘을 통해서 두 명의 시너지 효과를 얻어서 두 몫의 분량을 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둘을 서로 합하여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만드셨던 그 사람, 사람의 온전함을 그 둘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것이 가정의 비밀이래요. 그리고 나중에 그 하와를 산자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습니다. 다른 어떠한 모든 생물들은 암수가 서로 하나가 되어서 종족을 보존하게 하셨는데 그것처럼 사람은 암수가 되어서 그렇게 또 다른 자녀를 낳는 개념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온전함을 하나가 서로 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들을 또 나눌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한 생명은 언제, 언제 온전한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 몸의 비밀이래요. 그게 사람이래요. 그것이 가족의 제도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그래서 처음부터 암수를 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만드셨는데 모든 생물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암수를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는 사람이란 온전한 존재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둘로 나누셨고 그 둘을 온전케 하셔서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또 낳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함께하는 영적 원리를 결혼의 제도를 정하셔서 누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처럼 결혼을 통하여 남자와 여자 하나하나가 서로 만나서 둘이라는 시너지 효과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반쪽과 반쪽이 만나 비로소 온전한 한 몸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전한 사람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으로 복을 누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온전한 반쪽과 반쪽이 만나야지 온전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온전한 사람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의 축복 속에서는 우리 둘의 만남의 축복도 있고 그 사람의 축복 속에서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시는 그 자녀의 축복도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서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성경은 특별히 기록하여서 그들이 서로 다른 둘이 아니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왜? 내 몸이니까. 그리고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던 아담은 그 여자에 대하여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정확하게 여자의 존재를 인식한 말을 한 것이었고 그 특징을 따라서 여자라 칭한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아담이 여자라고 칭한 것은 여자는 나의 소유라는 의미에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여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며 곧 나 자신이라는 의미로 여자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내 몸에서 나온 자다. 그러니까 내 것이에요? 아닙니다. 내 몸에서 나와서 내 팔이었으면 그건 내 팔이에요. 내 것이라고 말하는데 내 몸에서 나온 자인데 나와 동일한 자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건 내 것이라고 표현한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르지 않은 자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이 일체감을 느낀 것이고 동일한 자였기 때문에 서로 봐도 부끄럽지 않아요. 부끄럽다라는 것은 남을 대할 때 느끼는 감정이에요. 남을 대할 때. 남이 아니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성경은 특별하게 남이 아닌 것이라는 의미 속에서 분명하게 성경은 그 말을 부끄럽지 아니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둘이 남이 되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내 몸에서부터 부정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내가 아니, 내가 잘못했습니다로 표현하지 않고 그가 잘못했습니다로 표현해요. 죄를 지었을 때. 그러면 그가 표현하기 전에 그러면 남이 되었을 때의 모습은 뭐예요? 부끄러운 것이에요. 옷을 입고 안 입고 모습이 아니라 나가 아니라 남이 되었을 때 일어나는 감정이었기 때문에 삼 장에서 이제 죄를 지었을 때 부끄러운 감정을 그때 표현합니다. 지금은 어때요? 한 몸이에요. 남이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반쪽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들을, 남자의 정체성을, 여자의 정체성들을 또 우리의 존재의 정체성들을 어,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통해서 우리 하나하나 배워가고 있는데, 그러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잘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사람의 모습으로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또 남자와 여자의 모습 속에서 우리 부부와의 관계를, 또 하나님이 주신 한 몸의 모습 속에서 우리 자녀와의 관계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정립하는 그 은혜가 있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창조의 축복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그냥 대충 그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이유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온전한 뜻 가운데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가 있게 하셨고 되게 하셨고 또 우리가 부부가 되게 하셨고 우리의 자녀를 또 낳게 하셨으며 또 자녀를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 속에서 잃었던 하나님의 이 축복의 비밀들, 이제는 주 안에서 모두 창조의 축복 가운데 회복하게 하셔서 깨어졌던 가정이 회복되게 하셨고 깨어졌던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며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온전히 되어지는 축복들을 하나하나 배워나갈 수 있도록 더욱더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